안녕하세요. 훈수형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출장을 나왔는데요. 음, 덕성루 저번에 한번 리뷰를 했었고, 이번에는 그 쟁반짬뽕 플러스 탕수육 세트 메뉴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탕수육이 먼저 나와서 지금 맛을 보고 있고요. 앞에 드시는 분은 저의 파트너시고, 이제 저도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소스는 간장이랑 고춧가루를 거기에다가 식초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제 탕수육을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음, 앞에 계신 파트너분이 아주 맛있게 탕수육을 드시길래 저도 카메라를 내려놓고 먹으려고 했는데, 옆에 이제 동시에 나와서 이렇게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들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맛은 있고요. 그리고 속에 메뉴들이랑 같이 먹게 되면은 엄청 맛있습니다. 제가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시킨 건데, 저 오징어랑 면이랑 돌돌 말아서 같이 먹으면 어 맛있더라고요. 아이고, 맛있겠다. <laughs> 가위로 싹둑 잘라가지고 여기에 이제 쟁반짬뽕이 나왔는데, 거기에 들어간 재료가 오징어, 새우, 버섯, 그리고 양파랑 부추? 부추인지 고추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하여튼 그렇게 들어가 있었고요. 지금도 찾아내고 있는데 음, 이게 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탕수육을 싹둑싹둑 잘라서 많이 좀 이렇게 크기가 크게 튀겨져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먹기 좋게 지금 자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고추를, 쟁반짬뽕에 들어있는 고추를 빼내야 됩니다. 저거 잘못 먹었다가 진짜 한 오 분 동안 계속 물을 먹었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먹는 방법인데, 탕수육에다가 오징어에다가 쟁반짬뽕을 섞어서 한 입에 쏙 먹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네.